홈택스로 사업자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들어가서 준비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합니다. 바로 로그인하시면 상단에 신청 제출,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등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 인적사항 입력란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상호명을 입력해 주시고 사업장 전화번호는 대표자 휴대번호로 대체 가능합니다. 전화번호가 없으시면 대표자 휴대번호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택 전화번호와 팩스 번호는 생략을 해주셔도 됩니다. 대표자 휴대번호로 입력해 주시고요. 전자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그 다음 사업장 소재지 입력란입니다. 주소지 동일 여부는 같다면 여, 다르면 부에 체크해 주시는데요. 저희는 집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같다는 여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소 이전 시 사업장 소재지 자동 이전에는 동의함에 체크해 주는데요. 기본 주소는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이제 업종 선택 부분인데요. 우측에 업종 입력, 수정 버튼 클릭해 주시면 창이 뜹니다. 업종 코드 옆 회색 검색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업종 코드 조회를 할 수 있는 창으로 바뀝니다. 여기에서 업종 코드란에 오이오 일공오라고 치고 조회하기를 누르시면 아래의 업태명은 도매 및 소매업, 세분류명은 통신판매업, 세세분류명은 해외 직구 대행업, 적용 범위 및 기준에는 온라인몰을 통해 해외에서 구매 대행하는 업이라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해외 직구 대행업 글자를 더블 클릭하시면 업종 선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업종 구분에는 주 업종 그대로 두시고요. 업종 코드는 검색한 그대로인 오이오 일공오 확인하시고 파란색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아래에 내가 선택한 업종이 보입니다. 그럼 선택 버튼을 누르고 업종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업종 선택란에 선택한 업종 코드와 업태 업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사업장 정보 입력란에는 개업일자, 날짜를 선택합니다. 현재 사업 개시 이전이기 때문에 일, 이 주 정도 이후 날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종업원 수는 영 명, 자기자금은 임의로 십만 원 입력했습니다.
타인 자금은 영 원으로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 사업장 면적은 임대차 계약서에 표기된 면적을 표시하면 됩니다. 공동사업자 정보 입력란에는 해당되시는 분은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유형은 간이과세자로 체크해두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사항인데요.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류 송달 장소는 사업 장소와 다를 경우 입력합니다. 송달받을 장소는 주민등록상 주소 체크해 주시고 주소 이전 시 송달 장소, 자동 이전 동의함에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송달 장소는 자동 입력됩니다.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휴대전화 국세정보 수신 동의를 확인하십시오 라는 경고창이 뜹니다. 그럼 확인 눌러주시고 국세정보 문자 수신 동의, 동의함에 체크, 국세정보 이메일 수신 동의, 동의함에 체크 누르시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셔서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에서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이 필요해서 파일을 찾아서 첨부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최종 확인하실 수 있는 창이 보입니다. 그 다음 확인하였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제출 서류 확인하기를 클릭합니다. 제출 서류 확인을 클릭하시면 그동안 제출하셨던 서류들을 볼 수 있고 신청서 제출하기를 클릭합니다. 신청서를 제출하시겠습니까? 경고창이 나오는데요. 확인해 주시고 신청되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것으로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